샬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1월 둘째 주 사랑노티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단비팀 정기사역 안내입니다. 2024년 단비팀에서 천안 농촌지역 교회 정기방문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노인복지센터 어르신들 섬김과 농촌 섬김으로 지역교회가 변화되는 순간을 함께 만들어가 보는 건 어떨까요? 1월 27일 토요일 오전 8시 사랑의 교회 남측 1층 로비에서 기다릴게요. 두 번째 소식은 청년 무릎기도회 안내입니다. 이번 주는 2국, 4국, N국이 특별 초대되는 만큼 토요비전 새벽 예배 직후 청년들이 함께 모여 공동체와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은혜의 자리에 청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기도의 무릎으로 세상을 이기는 청년의 삶, 청년 무릎기도회에서 함께 시작해보아요. 토요비전 새벽 예배 직후 안아주심의 본당 3층 북측에서 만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 목표는 세우셨나요? 예수님과의 전인격적인 교제를 통해 작년보다 더 성숙하고 신앙의 지경이 더욱 깊어지는 한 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은혜를 달라고 기도로 매달려보며 나아가는 청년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사랑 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